안녕하세요. 메리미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예쁘고 재미있는 chant 손유희죠. 아빠별, 엄마별의 영어 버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빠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엄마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구름 타고 내려옵니다. 얍! 머리에서 쉴까? 너무 딱딱해. 어깨에서 쉴까? 너무 미끄러워. 배꼽에서 쉴까? 너무 말랑말랑해. 무릎에서 쉴까? 좋아, 좋아, 좋아. 네, 이렇게 흘러가는 노래인데요. 어, 조금 다르게 바꿔서 영어 버전으로 한번 불러볼게요. 자, 한 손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Twinkle, twinkle, little star. Twinkle 하면 반짝이라는 뜻이죠. Twinkle, twinkle, daddy star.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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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tar. Twinkle, I love you, I love you. We're a twinkle stars. Head, oh no. Shoulders, oh no. Belly buttons, oh no. On your lap, oh yes. Twinkle, twinkle, stars. Yup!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에는 두 손을 무릎 위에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동작으로 취해 주시면 그 다음 활동에 넘어갈 때 네, 큰 도움이 됩니다. 뭔가 정리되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아이들이 원래 알고 있는 노래를 조금 바꿔서 영어로 불러주면 아이들이 훨씬 더 재미있어 하고요. 또 신기해합니다. 네, 아이들과 많이 불러주시고요. 저는 이 노래를 수업 시간에도 쓰지만 아이와 함께 집에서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같이 불러주기도 해요. 좀 잔잔하게 불러주면서 자장가처럼 네, 이용하기도 합니다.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Bye!